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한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재림을 더 확실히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다림이 즐거움의 기다림이 되게 하여 주시고 행복한 기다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 몇 주만 지나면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날이고 수많은 어린아이들이 가장 기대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그날에 오면 자신들의 만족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아합니다. 모든 날이 그렇겠지만은 그런 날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여서 서로 사랑을 나눈다는 것은 참 좋은 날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사람들은 성탄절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세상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크리스마스라는 날은 잘 생각하면서 주님이 오신 날, 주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면서 그들에게 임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잃어버릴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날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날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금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우리에게 주님의 초림의 이야기에 아주 중요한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오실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예언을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을 보고 이름을 예수라 하여 하라고 했고, 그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이름뿐 아니라 이름의 뜻만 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구원의 매체가 되신다는 것, 대속 제물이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신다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때 한국교회의 아주 유명한 목사님 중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가 되신 것이 예수님과 그리스도가 따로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이 나중되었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리스도가 되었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가 된 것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서 이루어졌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오기 전부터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이셨고 사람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 때문에 메시아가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이 예수라 하는 말은 예수라 이름하라고 천사의 명령이 나오는데, 이 예수라는 말은 예수와라는 히브리의 단어입니다. 이것은 그의 이 예수와라는 이름의 뜻이 있는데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있는 분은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을 해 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났지만은 그들이 신이고 그들이 많은 능력을 가졌다 말하지만은 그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아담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담으로부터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우리에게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두 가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두 가지가 의미가 있는데, 예수님은 여호와시다, 즉 하나님이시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구원은 오직 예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히 오늘 본문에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뜻은 죄의 결론을 바꾸시겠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죄의 결론은 뭐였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결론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결론을 말하지 않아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결론은 결국 사망일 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없는 사람의 삶은 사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욕심이 없다면 여러분에게는 죄가 사망이 여러분을 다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와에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이 없었다면, 욕심이 없었다면 죄가 그에게 들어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망이 그들에게 왕노릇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욕심이 없다면 죄는 없습니다. 사망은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안타깝게도 우리 모두는 욕심으로 가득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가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할 뿐이고 모든 것이 욕심뿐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은 우리는 사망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없는 죄인의 신분으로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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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서 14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결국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분 자체가 죄인의 신분으로 태어난 겁니다. 우리가 노예로 태어나면 그 사람은 아버지가 노예면 그 자식도 노예인 것처럼 왕이 그 자식을 놓으면 그 자식이 왕이 되는 것처럼 우리는 죄의 신분을 가졌기에 죄인인 아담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 19절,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론을 말씀하셨습니다. 죄 지은 하나님의 영이 없는 우리에게 결론은 껍데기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우리에게는 죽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흙으로 다 태어났으니 흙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흙으로 돌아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결론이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야 되는 허무한 삶만 우리에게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 뒤에는 그들에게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죄인인 그들의 신분에게는 형벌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죄의 대가를 치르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 수도 없고 사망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진짜 사망, 하나님의 외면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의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로서는 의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의가 우리에게 왔으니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생긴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선하신 그분, 영원하신 그분을 믿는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 되면 우리의 결론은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결론이 달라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망의 백성이라면, 죽음의 백성이라면, 사단의 백성이었다면 이제 사망에서 사망으로 끝이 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백성이 되었다면 다른 혜택을 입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윤리적, 도덕적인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진실로 믿고 그분을 내 구주로 믿고 있는지 또한 시인하는지가 중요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은 처음부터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처음 목적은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 이름 자체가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거스틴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거스틴이 뭐라 얘기했냐면, 이 세상에 내가 이 세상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죄인의 신분인 나 혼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오셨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그만큼 하나님은 나라는 존재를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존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죄의 대가를 치를 수가 없습니다. 동물의 피는 우리의 죄를 없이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하신 분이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선하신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제물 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제사가 끝이 난 것입니다. 죄의 대가가 모든 것이 다 끝이 났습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가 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이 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예수님에게 구원을 얻는 것 외에 다른 것을 구하며 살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구원의 예수님을 먼저 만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삶이 필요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 예수 이름으로 필요함이 채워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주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제자들은 주님이 왕이 되실 줄 알고 유대인의 왕이 되실 줄 알고 누가 크냐, 누가 작냐, 누가 섬기냐, 누가 으뜸이 되냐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달으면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섬기려 하려, 사랑하려 살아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불쌍한 나를 위하여 대속물로 오셨습니다. 대속 제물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처절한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그것을 아시면서도 불구하고 이 땅의 수많은 영광, 하늘의 수많은 영광을 포기하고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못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입지 않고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앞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휘장이 쳐져 있었습니다. 지성소로 나아갈 수 없는 휘장이 쳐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휘장을 자신의 몸을 찢으시면서까지 없애버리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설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 시민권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면 함부로 재판을 걸거나 함부로 때리거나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만큼 로마 시민권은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힘을 가진 시민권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은 더 많은 혜택과 영원한 혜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어떤 행위나 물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만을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그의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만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권세이고 능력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생명이고 진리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게 된다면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보고 믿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죄인인 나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의롭다 해주시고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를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는 해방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사망이 여러분을 다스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비록 날로 날로 후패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은 날로 새롭게 되고 젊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새롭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은 새롭게 될 것입니다. 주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고 은혜를 얻어서 하나님 앞에 영원한 영광을 돌리며 영원히 그의 나라에서 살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거저 주시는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뭔가를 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뭔가를 잘나서가 아닙니다. 내가 뭔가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얻는 거저 받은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선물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은혜의 시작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초림의 모든 예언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습니다. 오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자, 이분이 나타나셨고 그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우리는 그의 약속에 선택된 자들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 초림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초림의 예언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혜택이 온 것처럼 우리는 이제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 성탄절을 비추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더욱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실 때 우리의 기다림은 기쁨이 되고 우리의 삶은 감사와 찬양의 연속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욱더 나아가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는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은 확신이 되고 믿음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증인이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오셨음을 믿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일의 증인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 나타나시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 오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셨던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임할 믿음과 구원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오심의 날이 세상에 즐기는 쾌락의 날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리는 기쁨의 천국을 향해 가는 여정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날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성탄절이라 말하지만 그들의 재앙만을 즐길 뿐입니다. 예수님의 날에 예수님 없이 그저 즐거움만 말할 뿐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달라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처럼 즐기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기쁨 안에서 즐기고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하루하루가 기쁨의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오신 그 성탄절만이 주님이 오신 날이 아니라 매일 매 순간이 주님이 오신 날이 되십시오. 여러분 안에 주님이 오신 날이 매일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성탄절을 바라보아야 될까요? 우리는 이루어진 초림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재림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에게 임할 은혜를 통하여서 영원한 나라의 약속을 가지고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십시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십시오. 성탄절의 기쁨으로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몇 주 앞으로 다가오는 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어린아이의 마음처럼 주님을 재림을 기다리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루하루가 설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그날이 얼마나 참 기쁘고 설레는 날이겠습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시는 날이 설레이는 날이 되고 기뻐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시는 날이 심판의 날이 되고 두려운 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실 날이 기쁨의 날이 되고 설레는 날이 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오십니다. 주님이 오십니다. 그날을 기뻐하며 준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